안녕하십니까. 웨어러블 로봇을 설계하는 로봇 공학자 체험 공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이동하려는 목표 지점을 조준하고 검지손가락으로 트리거 버튼을 누르면 해당 지점으로 이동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재난 현장에서 사람들을 구조하고 위험 요소를 처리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긴박한 현장에서 힘을 쓸 때가 많은데 로봇 슈트로 도움을 받고자 연락드렸습니다. 편리하게 착용할 수 있는 로봇을 부탁드립니다.
맞춤형 로봇 제작에 필요한 의뢰자의 신체 정보를 저장하겠습니다. 근력 강화 제작 전용 안드로이드를 준비하겠습니다. 신체 정보를 반영합니다. 백팩 프레임을 장착시켜 주십시오. 손과 팔 파츠를 결합시켜 주십시오. 발과 다리 파츠를 결합시켜 주십시오.
안드로이드의 하체에 다리 유닛을 장착해주세요.
유닛과 연결된 백팩 프레임의 조인트를 찾아 전동 드릴로 고정시켜 주십시오. 백팩과 모든 유닛의 결합이 안정적입니다. 웨어러블 로봇의 성능과 가동성은 가상 시뮬레이션을 통해 테스트할 수 있습니다. 웨어러블 로봇을 착용하시겠습니까? 착용 부위에 맞춰 크기를 조절합니다. 시뮬레이션실로 이동해 주십시오.
테스트 환경을 업로드하겠습니다. 잠시 대기해 주십시오. 시뮬레이션 테스트 시작합니다.
대원님, 들리십니까? 건물 지하에서 인화성 가스가 유출 중입니다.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가스 차단이 필요합니다. 현재 산소로는 구십 초가 한계입니다. 진입해 주십시오.
내부의 화재 감지, 소화기, 작동 가능.
오른손 버튼을 누르면 소화기가 분사됩니다.
메인 가스 파이프가 보입니다. 시계 방향으로 밸브를 잠가 주십시오.
근력 보강이 필요합니다.
산소 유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근력 보강 완료.
서둘러 주십시오. 상황 종료. 수고하셨습니다.
시뮬레이션 테스트를 종료합니다.
테스트 결과 센서 작동과 근력 보강 기능이 우수합니다. 제작하신 웨어러블 로봇은 의뢰자에게 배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의뢰자로부터 메시지가 수신되었습니다.
웨어러블 로봇 공학자님, 멋진 로봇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능도 우수하고 착용감이 좋아서 현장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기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